What's in my your bag?
누구부터 할까요?
할까요?
좋아요.
치약 냄새인가요?
향부터 맡기로 하는 거예요? 그럼 저도 맡아볼게요.
아몬드 브리즈, 우유, 충전기. 근데 있는데 왜 저한테 자꾸 이래?
당연히 아니 아니야. 야, 잠깐만. 제가 가방을 이제 같이 들고 내리지 않아가지고 그래도 이제 너의 충전기를 덜 쓰기 위해 내가 충전기를 하나 샀다.
아. 아. 오! 공책이.
약간 이런 재미인 거죠.
네, 이런 거.
아.
아니, 그런데 이런 게 있습니다.
살짝 연습생 때가 생각나는.
맞아요.
윤성이는 별게 없어요, 가방에. 뭐 이런 건강약도 있고.
정말 여러분들 건강을 챙겨야 됩니다. 이게 비타민이 먹고 안 먹고가 좀 커요. 그래서
근데 뭐 이렇게밖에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아, 알겠습니다.
안국 건강이래요.
아, 그래! 아, 이 냄새다!
안국 건강.
아, 이 냄새야. 이 치약 냄새가 저희 숙소 화장실에 이 냄새가 많이 났을 때가 있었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맞아, 이거 진짜 시원해요.
맞아.
저는 약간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이 가방만 한 2년 넘게 들고 다닌 것 같아요.
이 가방을 저희
이 가방.
맞아요.
둘이 했죠.
이제 홍대에 가서 둘한테 이제 영통까지 하면서 이제 가방에 보여주고, 네.
맞아. 그래서 안 돼, 달라. 이거 달라. 이러다가 맞아요.
만장일치로 하게 됐습니다.
최종적으로 이거는 그랑핸드인 것 같은데
어? 한번 뿌려보죠.
이거밖에 안 써요.
뿌려볼까요? 약간 멀리 뿌릴게요, 좀.
근데 준호가 이거 진짜 안 좋아해요.
아니 이 향이 싫은 게 아니고 동윤이 때문에 너무 많이 맡아가지고 제 거도 한번 뿌려주세요.
맞아요.
<laughs> 그다음에 글로우 쿠션 3호 린넨이래요. 거울 빛 세트입니다.
맞아요.
아까 말했다시피 동윤이의 단짝 같은 충전기,
네, 정말 멤버들이 자주 써요.
잘 쓰고 있습니다.
제 단골이죠, 윤성이 형.
약간 아까랑 비슷한 기름을 잡아주는,
네, 이거는 사두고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기름종이를 쓰니까.
그리고 맞아요. 다음에 비슷한 결로, 그리고 오늘 아침에 쓴 것 같은 마스크, 동윤이 지갑 있고요.
맞아요. 네.
지갑 안에는 카드가 5장 정도 들어있고 지폐가 한 몇 장 정도 들어있고 그냥 그 정도입니다.
지폐 맞나? 네.
맞아요.
깔끔하네.
깔끔합니다.
이거는 제가 제일 애용하는 선크림.
많이 쓰는 선크림입니다.
아, 이거 맞아.
동윤이가 이걸 정말 많이 써요.
네.
맞아, 오래 썼어.
동윤이가
떨어지면 다시 가서 사고 이렇게 가고.
다시 가서 사고, 왜 근데 이건 되게 고집하던데 이 이유가 있어요.
그냥 이 색깔이 좋아요.
오전에 어디 나가야 한다 그러면 아침에 거울 앞에서 맨날 이걸
그니까 이거 맨날 꺼내고 있어.
맨날 꺼내고 있습니다. 에어팟과 이어폰, 그리고 여기엔 립밤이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맞아요. 비상용. 되게 조그만 거에 많이 쑤셔넣었어요.
이렇게까지가 동윤이의 What's in your bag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오늘 이걸 찍는다고 하니까 괜히 가방을 뭘 들고 올지 막 고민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많이 현장에 들고 다니는 가방으로 골랐어요.
아, 간단하네.
맞아요.
충전기 있습니다.
거울 충전기죠.
오.
근데 줄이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이건 현장용 충전기예요.
이제 분실하지 말라고 차준호 이렇게 이름도 있어요. 여기 일본 가서 저희
아,
맞아요.
일본 가서
혹시 지금 하나 먹어도 돼요? 아니면 이게 준호가 숙소에서 저한테 하나 줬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도 하나 먹어볼까요? 드실래요?
여기 알콜, 이거 왜 있지? 알코올 솜?
알코올 솜은 혹시 언제든지 필요할 경우가 많아가지고 좀 들고 다녀요.
소독.
약간 연고 같은.
이거는 연고예요. 이거는 제가 약통을 놓고 와가지고 오늘 챙긴 거였는데 그 apple cider vinegar 캡슐이랑 그리고 크로뮴이랑 그리고 칼륨 들어있습니다.
와, 역시 애플워치.
이게 지니고 다니다가 충전할 게 있으면 충전해서 뭔가 그래도 가끔 손이 허전하거나 그럴 때 한 번씩. 이거는 이제 가리고 싶을 때 그럴 때 좀 씁니다.
아, 부끄부끄 할 때.
네, 할 때.
살짝 밀리터리색이에요,
에어팟.
에어팟.
밀리터리색.
아, 이거 저도 탐나는 아이템인데.
이게 칫솔인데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근데 이걸 자꾸 내가 설명하네?
아, 칫솔 통?
여기에 이건 칫솔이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이것도 아까 그것처럼 그 기름 잡아주는 그런 거.
이거는 그건가? 아, 와, 이건 한 번에 끊을게요.
뭐예요? 아, <laughs> 그거 있나?
이거 립인데 준호가 립을 은근히 좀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은데
세 개는 립이고 이게 세 개는 립밤이에요. 립밤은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바르고 제일 많이 쓰는 거? 다 많이 써요. 다시 잘 넣어주시죠.
이거는 뭐죠?
이거 향수인데 많이 쓰는 향은 아니고 얘는 약간 비 냄새 나요.
네.
비랑 코코넛 향기.
준호한테서 맡기 힘든 냄새야. 잘 안 뿌리긴 하는 것 같아.
맞아요.
어?
아, 약간 간단한 거예요. 또 중복되는 건데 쿠션 있고 저만의 그리고 이것도 민트.
맞아요. 진짜 <laughs> 뭐가 많다.
맞아, 민트.
이거는 로션?
아니, 이거는 세수할 때 쓰는 건데 가루로 된.
아,
들고 다니는 거.
준호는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 여기까지.
네, 윤성이 형은 좀 심플하게.
동윤이는 뭐라 해야 될까?
제가 다시 잘 넣어줄게요.
좋아.
뭔가 많아 일단. <laughs> 약간
맞아요.
아니, 앞에 팀에서 제가 엄청 보부상일 거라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요새 하는 방법은 가방을 좀 작은 걸 들고 다니는 거예요. 제가 크면 클수록 엄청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아, 더 많이 먹구나.
그러니까 거의 집을 다 들고 다니는 정도라서. 그래서 요새는 약간 혈당 관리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그냥 그런 것들 위주로 들고 다니고 있고, 비슷해서 좀 아쉽겠다.
호호.
아쉽겠지만 다음에 더 많이 있을 때 보여드릴게요. 모두의 What's in your bag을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아, 제 가방 속 비밀이었는데 오늘 알려주게 되었네요.
좀 부끄럽긴 하네.
부끄럽네요.
네, 그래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재밌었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드림이었습니다.
드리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